다 같이 말씀을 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입니다. 크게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딱 한 절입니다. 예, 우리 서로를 한번 보시면서, 근데 이쪽 밑에는 너무 어두우니까 잠자는 분위기 <laughs> 같아요. 어두운 것 같아요. 예, 제가 우리 서로를 바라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행복한 가을입니다. 행복한 가을입니다. 너무너무 행복한 가을입니다. 예. 이제는 우리가 하늘만 봐도 하늘이 높아진 것 같아요. 마음도 높아지고 그만큼 깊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시는 분들마다 여름에 보던 모습하고는 전혀 이제 다른 모습, 좀 평화로운 모습, 또 깊이 있는 모습, 행복한 모습처럼 보입니다. 제가 새가족부 분들에게 오늘 이러한 서로 인사하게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잠시 설명을 했어요. 왜 해야 되느냐? 저도 사실 처음 그 청년 때라든지 제가 총각 집사도 지내봤습니다. 그런데 강단에 올라오신 목사님께서 서로를 바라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인사하러 가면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불편하고 정말 그 불편한 진실은 누구도 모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씀하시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하는데 편치가 않아요. 하지만 그렇게 인사를 서로 하고 난 다음에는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전부 다 얼굴이 경직되어 있는 그런 얼굴 표정에서 바라보시면서 웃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인상 쓰면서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되지 않잖아요. 웃으니까 굳은 이 표정이 싹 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라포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라포는 뭐죠? 서로가 어떤 좋은 감정을 가질 수 있게 하고 그 분위기가 좋은 쪽으로 긍정으로 이 에너지가 이렇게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를 바라보시면서 인사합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올라오면 항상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혹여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불편하시더라도 바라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많이 좋아져요. 그런 김에 한 번 더 라포 형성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목포 출신 계십니까? 목포가 고향이신 분? 예, 없으시군요.
다행입니다. 네, 안 좋은 쪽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오늘 말씀과 연결하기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목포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그 목포는요, 한 300년 동안 이제 마을이 형성이 되면서 아랫마을과 윗마을이라는 그런 의미상의 지역을 나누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랫마을에는 뱃사공이나 또는 종이나 여러 가지 허드렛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다고 그래요. 촌락을 이룬 거죠. 그리고 윗마을은 배 지주, 그러니까 배 주인이나 또는 땅이 많은 지주나 양반 되시는 이러한 분들이 윗마을에 촌락을 형성했다고 그래요. 그렇게 약 300여 년 동안 그 마을들이 형성이 되면서 이러한 그 머릿속에 잠재된 생각이 무엇이냐면, 아랫마을 하면 왠지 아랫것들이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친구들이나 손님으로 해서 자기 자녀들이 주변의 친구들을 데리고 왔을 거 아닙니까? 그럼 물어본다는 거예요. 어디서 왔는고? 이렇게 물어보면, 예, 아랫마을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얼굴이 좀 굳어지면서 말로는 표현 못하지만 속으로 그랬다라는 거예요. 아랫것들이구만. 이러한 마음들이 상당히 지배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 목포가 이제 대도시는 아니지만 중도시가 되고 그 밑에는 또 도청 소재지가 들어오면서 상당히 더 중요한 그런 지역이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외지인들도 오시고 또 아랫마을 사람들이 윗마을로 이사도 가고 이러면서 지금은 다 섞여가지고 어디서 왔는고 물어봐가지고 아랫것들이구만 이랬다가는 이제는 저런 무식한 소리를 하고 계시나라고 지금은 취급을 받을 수 있지만 예전에는 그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와 마찬가지로 나사렛이라는 그 이제 성경에 나오는 그 마을 지명이죠. 이 나사렛이 마치 목포에서 아랫마을과 윗마을로 구분했을 때에 아랫마을과 같이 취급을 받은 그러한 지역 그 마을이 나사렛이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나사렛에서 이제 그 생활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제일 처음에는 외지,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와서 오래전부터 정착을 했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좀 형편이 어렵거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지역을 예루살렘에서 옮기고 또 뭐 이전부터 살았던 유대인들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에서 함께 살면서 이방인들과 혼례를 치르는 일들이 빈번히 발생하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혼혈들이 나오는 거죠. 이스라엘 그런 유대 민족과 이방인, 뭐 이쪽 외부의 사람들과의 그런 피가 섞인 자녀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윗마을의 개념처럼 지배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또는 예루살렘에 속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사렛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은 비하하고, 그래서 낮은 신분처럼 생각하고 저런 천한 것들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러한 생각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는 팽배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사렛 하면 지역의 소득도 낮고 형편도 여러 가지 어떤 모양 배경들도 안 좋고 하면서 천시했던 지역이 나사렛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나사렛이라는 지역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일단 오늘 본문 말씀부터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딱 한 절이죠. 이 한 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다 같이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하나를 좀 더 해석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했을 때 거듭나지에 대한 부분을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거듭은 그 위로부터, 그러니까 원 의미를 찾아보면 위로부터, 처음부터 새롭게 다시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거듭나지 했을 때 뒤에 나지는 낳다예요. 그러니까 아이를 낳다, 낳다. 이게 그래서 겐나오 해가지고 낳다, 배다, 아이를 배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이렇게 누구에게 말한 거예요? 니고데모라는 인물에 대해서 그가 바리새인인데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3절 말씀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직설적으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로부터, 그러니까 새롭게, 네가 새롭게 다시 태어나지 않고는, 완전히 탈바꿈해서 태어나지 않고는 너 하나님 나라 갈 수 없어. 왜요? 누가 뭐를 물어봤어요? 니고데모가 바로 영생에 대해서 물어본 거죠. 그런데 이 3절 말씀에서 4절 말씀까지 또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4절 말씀에 니고데모가 이해를 못한 그런 표현을 합니다. 보면요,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그러니까 생리적인 현상에 의해서 이해를 하려고 하는데 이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이렇게 이해를 하지 못하고 답답해하면서 예수님께 반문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 가운데에 영적으로 태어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고는 뭐라고 10절 말씀에 말씀하시냐면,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또 책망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10절의 말씀을 좀 보면 니고데모의 영적인 무지를 은근히 말씀하시면서, 니고데모 너는 바리새인이고 또한 율법학자이고 산헤드린 공의회의 공식적인 그곳 회원이 아니냐. 그런데 공의회 회원이라는 것은 성경을 해석하고요, 바른 길로 안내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 선지자냐 거짓 선지자냐, 참 진리의 말씀이냐 거짓의 말씀이냐, 이것을 분간해주는, 해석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니고데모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거듭나는 거에 대해서 넌 정말 알지 못하겠느냐? 네가 진정 거듭나는 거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지금 나에게 질문하는 것이냐? 너는 율법학자이자 바리새인이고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인 네가 사람들에게 말씀을 해석해서 바른 곳으로 분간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네가 진정 내가 하는 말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책망 비슷하게 지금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출신 배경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거듭난 인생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몸소 실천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조금 한번 돌이켜서 생각해 보고요. 나사렛이라는 지역에서 왜 성장해야만 했는지, 그리고 거듭남과의 연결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나사렛 예수라는 명칭을 가지고 계속해서 공생애를 지내셨는지를 좀 보겠습니다. 전자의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사렛은 아랫마을과 윗마을 했을 때 목포에서 아랫마을 사람들 했을 때에 조금은 약간 하대하고 낮은 신분처럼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나사렛이 바로 그런 지역이었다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성장하셨을까? 니고데모에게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이 사람이 거듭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을까? 이게 상관관계를 좀 봐야 돼요. 근데 첫 번째로 보면 예수님께서 가장 비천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나사렛에서 성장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생에게 진정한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그 나사렛에서 오셨다는 말씀이시죠. 그곳에서 성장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명문가의 출신들을 데려다가 양육하거나 제자로 삼지를 않으셨어요. 그래서 인재들을 선정하지 않고 갈릴리 출신의 어부들을 데려다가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키우셨죠. 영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게 하셨죠. 그래서 이 땅에서 소망이 없고 멸시받는 인생들에게 주님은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음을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성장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친근하게 다가오시면서도 멸시천대 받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 몸소 천하게 여김을 받는, 천시받는 그런 나사렛 지역에서 성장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동고동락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이끌어내셨고요. 그 안에서 소망을 불러일으키셨고 소망을 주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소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이심을 나사렛에서 성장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두 번째는 뭡니까? 섬김의 본이 되기 위해서 나사렛에서 성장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나사렛 예수라는 이름으로 불릴 때마다 천대받고 멸시받는 그런 고통이 무엇인지를 몸소 인식하시고, 그래서 물론 깨달으려고 하신다기보다는 그렇게 성장하시면서 본을 보이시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말씀에서 나온 예를 통해서 우리는 어느 정도 유추할 수가 있는데, 요 말씀을 보면요, 요한복음 1장 45절에서 46절 말씀인데, 우리 요한복음 1장 45절 46절 말씀 한번 봅니다. 예, 찾아보시면 바로 바로 옆에요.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 합독합니다. 시작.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여기에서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갔고요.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나름대로 어떤 대화를 하면서 말씀을 이제 전했겠죠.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딱 한다는 소리가 여기서 뭐라고 납니까? 나사렛에서 뭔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이거예요. 이걸 함축적으로 얘기했지만 풀어보면 이겁니다. 나사렛, 그런 멸시천대받고 천한 것들이 사는 곳에서 어찌 메시아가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빌립에게 누가요? 나다나엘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듯이 이 나다나엘과 빌립의 대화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이러한 나사렛 지역에서 성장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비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사렛이라는 지역에서 성장하신 예수님께서 섬김의 본이 되었다는 건 뭡니까? 가난한 자들을 직접 찾아가셨고, 그 다음에 죄인이라고 할 수 있는 세리들을 직접 만나셨고, 그리고 병든 자들, 고통받는 자들에게 찾아주셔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섬김의 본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는 소천하신 우리 고 옥한흠 목사님이 계신데요. 이 옥한흠 목사님이 한 번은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시대에 대두되는 가장 큰 이슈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환경 문제고 하나는 여성 문제다. 그러면서 남자들이 앞으로는 여성을 이겨낼 수가 없다. 이 여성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다음 얘기를 좀 들으셔야 됩니다. 남자들이 여성을 이겨낼 수가 없는데 그 이유는 즉슨 한 가지는 남자들은 현행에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변화하는 걸 원치 않고 그 이전부터 관습대로 왔던 것들에 대해서 그걸 그대로 취하고 싶어하는, 머물고 싶어하는 생각이 다분히 많다. 반면에 여성들은 빨리빨리 캐치하면서, 그러니까 받아들이면서 변화하는 데 있어서 발빠르게 그것들을 잘 이해하고 그 몸에 습득하고 그래서 변화를 할 수 있고 지금도 변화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은 그대로 서 있기를 원하고 여성분들은 변화되었으니 그 변화된 것과 변화된 그 생각, 곧 또 다른 문화와 남자들의 그 문화 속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충돌이 일어나는데 충돌이 일어나면 남자들이 그 여성들에 대해서 대항을 하고 싶어도, 곧 아내에게 대항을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왜? 맞으니까. 여성분들이 이야기 말하는 것이 맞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밀릴 때가 많습니다. 저도 밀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속에서 참 웃지 못할 그런 유머들이 참 많이 발생했어요. 만들어졌어요. 그걸 한번 보니까 가정에서 찬밥 더운 밥 가리는 남자는 가안이 배 밖으로 나온 남자다. 이거 뭐 다 아는 내용인데 저 그 다음부터 의미상으로 약간씩 약간씩 바꿨더라고요. 그 다음에 20대 때는 아내를 재미있게 안 해주면 이혼 당하고, 30대 때는요 아내에게 밥 해놓으라고 하면 이혼 당하고, 그 다음 40대 때는 아내에게 무슨 일이든 캐물으면 이혼 당하고. 별로 반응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50대 때는 어떻게 해요? 아내가 외출할 때마다, 나 이거 참 답답해지는데요. 외출할 때마다 따라 나서면 이혼당하고. 그러면은 저도 조금 있으면 몇 년 안 있으면 50대인데 여보 저도 같이 가주세요 할 때 됐거든요 하면 이거 참 이게 비약이지만 슬픈 현실일 수도 있어요. 지금 사회에 만연된 어떤 분위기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60대 때는 뭐예요? 아내의 살만 닿아도 이혼당한대요. 60대 때는요. 여보 같이 이렇게 됐거든요. 아이고, 이거 이렇게 따지면 저는 벌써 이혼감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남자 성도님들 <laughs> 이혼감일 수 있죠.
조금은 편하게 말씀드리는 것일 수 있고 우리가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예일 수 있지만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는 뭐가 결여되어 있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은요, 섬기는 본이 되는 사람들은요, 절대 이런 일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아내 되는 분들도 주님을 알고 주 안에서 이해하고 그러므로 내 남편을 섬기겠다고 마음속에 늘 말씀 안에 다짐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 이혼하는 분들이 많습니까? 거의 없다고 저는 말씀하고 싶은데 없습니까? 없어요. 없는 분들이 더 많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혼을 별로 안 합니다. 그만큼 섬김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남편이 왼수 같아도 주님이 사랑하셨는데, 사랑하라 하셨는데 사랑합니다 여보, 기도하면서 남편을 위해서 눈물로 그리고 사랑으로 섬김으로. 우리 남편들은 어때요? 서운하고 속상하고 아내가 하는 일이 정말 마음에 안 들어도 어떻게 해요? 우리도 주님을 바로 알다 보니까 그 주 안에서 변화되고, 그러면 우리가 거듭난 자로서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아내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할까? 아내를 어떻게 하면 섬길까? 아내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외조할까? 이런 마음 대부분 다들 갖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서 섬기면 이런 일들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세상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현재 부부들을 보면 100쌍 중에 51쌍, 50쌍 정도가 이혼을 한다고 합니다. 실로 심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왜 나사렛에 오셔서 그 안에서 성장하시면서 몸소 섬기며 그렇게 왜 실천해야만 했는지, 그 2000년 전에 예수님이 하신 모습을 보면서 지금 우리도 그 예수님을 생각하고 본받지 아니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섬김의 본, 이걸 우리는 깊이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멀리서 찾아볼 필요 없습니다. 내 가정 안에서 섬겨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나사렛 출신으로 오신 이유는 바로 비참한 인생이라고 하여도 구원받고 그 안에서 거듭난 자의 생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몸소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찮하기 그지없는 어부들을 데려다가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양육하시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크게 들어올려 사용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대받고 그래서 멸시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에게 희망을 주시고 또한 예수님께서 몸소 섬기시고 끝내는 그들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일꾼으로 사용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성경 인물 가운데 보면 오네시모가 나와요. 오네시모가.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빌레몬서에 보면 아주 그 부분에 대해서 리얼하게, 그러니까 사실적인 묘사가 쫙 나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오네시모가 어떻게 변화되었으며 나를 만나 이제는 하나님의 온전한 일꾼으로서 나에게는 없어서는 아니 될 인물이니라. 그러니 빌레몬이여, 당신 종 잘못해서 도망간 그를 이제는 용서하고 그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구구절절하게 편지를 쓴 게 빌레몬서 아닙니까? 그런데 교회사적인 입장이거나 전승에 의하면 이 오네시모는 정말 멋지게 주의 일을 감당하고 사역했으며 결국에는 유추해 봤을 때는 빌레몬이라는 그 주인이 오네시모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귀하게 사용받을 수 있도록 쓰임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오네시모는 주님을 만나고 그래서 바울과 함께 멋진 사역자로서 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현대판은 아니지만 아주 몇십 년 전의 일이죠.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김제에 있는 금산교회라고 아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말씀을 맺고자 하는데요. 금산교회는 모악산, 그러니까 김제에 있는 모악산이 있습니다. 이 모악산이 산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험하고 각종 이단들이 그 안에 판치는 곳이 모악산이에요. 그런데 이 모악산에 유명한 절이 있는데 모악산이 유명한 절이 금산사입니다. 백제 견훤왕이 자신들의 아들에 의해서 감금을 당했던 데가, 아들에 의해서 감금을 당한 데가 금산사입니다. 그래서 더 역사적으로 많이 유명해진 곳이 금산사인데, 그 금산사를 들어가기 전 그 초입에, 그러니까 그 앞에 있는 마을이겠죠. 그곳에 금산교회가 세워졌는데, 근데 이 금산교회에 유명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조덕삼 장로님과 이자익 목사님이에요. 그런데 이 조덕삼 장로님이 이자익이라는 사람을 어떻게 만났냐면 6살 때에 고아가 됐고 아주 천하게 살아가던 이자익이라는 사람을 동냥하기 위해서 조덕삼 장로님 집에 오게 된 거예요. 근데 그를 불쌍히 여기고 이자익이라는 사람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마부로 삼습니다. 집에 말들을 이제 관리하게 한 거죠. 마부로 삼는데 한 번은 그의 아들이 한자 공부를 하는데 어깨 너머로 한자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그런데 어깨 너머 배운 한자 천자문을 다 깨우친 겁니다. 그의 어떤 놀라운 어떤 그 은사를 보고 이 조덕삼 장로님이 어떻게 했냐면 공부를 시킨 거예요. 공부를 시키고 또 조덕삼 장로님이 교회의 부지와 그리고 그의 재산을 털어서 교회를 세웁니다. 교회를 세웠는데 한 번은 같이 이제 그 교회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한 번은 장로 선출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피택 장로 이제 선출이죠. 선출을 했는데 보통 예상하기를 조덕삼 장로님이 될 거라고 다 예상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장로가 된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키웠고 그리고 공부도 가르쳤고 함께 세례받았으며 영적인 아버지처럼 그를 이끌어왔는데 그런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교회에서 인정받아서 자기를 추월하여 장로님이 됐다고 했을 때에 그 조덕삼 장로님 입장에서 얼마나 그냥 속상했겠어요. 저 같으면 그냥 저 마음적으로 꽁 해가지고 정말 끝까지 갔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럴 때에는 지가 좀 양보해가지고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여기 계신 조덕삼 장로님 되실 분이 조덕삼입니다. 이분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빈말이라도 양보하고, 아니 차라리 딴 곳으로 가지, 네가 은혜를 배신해도 참 한없이 배신하는구나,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조덕삼이라는 그 장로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바로 이 사람이 일꾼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장로감입니다. 저도 이 사람을 장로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장로로 모십시오 하면서 그를 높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후에 그의 됨됨이를 보고 신앙의 어떤 본을 보고 어디로 보내냐면 평양신학교에 보내서 신학 공부를 하게 하고 나중에 목사 안수를 받고 난 다음에는 이 금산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모시는 겁니다. 조덕삼 장로님이. 그런데 이 이자익 목사님이 결국에는 정말 목회 사역을 하면서 교단에, 그때 당시에는 뭐 하나로 통합된 장로회였죠. 예수교 장로회인데 그때의 총회장이 되십니다. 총회장. 결국에는 인물됨을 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조덕삼 장로님은 사람을 섬기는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본을 보여주고 또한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그 예수님 안에서 온전하게 변화된 이자익 목사님을 보면서 야, 그렇구나. 성경에 나오는 오네시모와 빌레몬이 아니냐. 성경에 나오는 오네시모와 바울이 아니냐. 그래서 지금도 두고두고 회자되는 내용이 그 이야기가 바로 이 조덕삼 장로님과 이자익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금산교회에 가면 그 이야기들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아직. 제가 이렇게 긴 시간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예화를 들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실 때 진정 거듭나지 않고는 네가 학식과 율법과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기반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다가간다고 해서 그것이 거듭나는 것이 아니요, 예수를 온전히 만남으로 거듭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몸소 나사렛에서 성장하시며 나사렛 예수라고 칭함을 받아가면서 비천 가운데에도 섬기는 모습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독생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의 본과 그리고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그 이유가 어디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분명히 다시 한번 깨닫고 또 상기하면서 정말 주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니 주님 앞에 늘 감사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사렛 예수 되시는 우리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 그렇게 몸소 실천하시고 그러면 낮은 곳 가운데서 섬기시고 낮은 곳 가운데서 소망을 주시고 낮은 곳 가운데서 섬기시며 우리에게 거듭남의 삶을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리면서 우리도 앞으로도 더욱더 예수의 모습을 닮아가며 주 안에서 거듭난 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